자, 제가 좀 상당히 재밌게 생각하는 거는요, 개헌 이야기를 하거나 윤석열을 언급하면 황장수 뉴핑 조회 숫자나 댓글 숫자가 확연하게 줄어든다는 겁니다. 정말로 그래 대중들의 취향이 그래서 그럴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과거에 보면 우리들 병원 이야기하면 거의 보지 않는 방향으로 저를 몰아갔어요. 그때 황장수 뉴핑 아이템이 하나당 한 십만 명씩 이래 보는데 우리들 병원 이야기하면 이, 삼만 명 보는 걸로 이렇게 하면서 지속적으로 이 사실을 언급하는 저에게 그런 사실을 언급하면 네가 손해고 데미지가 크다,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해왔습니다. 제가 하도 오래 이런 일을 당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저한테 뭐 유튜브에 데미지를 준다고 제가 해야 될 말을 안 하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죠. 당까지 만든 마당에 할 말을 다 하겠습니다. 자, 앞에 이 부에서요. 제가 지금 여건이 개헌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고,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보수 언론들이 윤을 띄우면서도 개헌도 띄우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중적인 행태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데 윤석열 스스로가 많은 지금까지 모순을 낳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지율이 압도적 일 위라고 하면서 또 그 지지는 대부분 보수층에서 나오고 있고, 여론조사를 해도 많은 보수층 지지자들이 윤석열은 국민의힘에 입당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면 또 장제원이가 한 말 했어요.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안 들어오면 대권 잡는 거 어려울 거다. 물론 장제원이 이런 말을 한 건 지금 김종인하고 여러 가지로 싸움을 하게 말싸움을 하면서 주고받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적어도 장제원의 이런 말은 틀리지는 않다는 겁니다. 당 밖에서 윤석열 거취를 놓고 갑론을박이 많은데 대선 때면 유력 주자에게 훈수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데, 김종인이 국민의힘이 아사리판이라서 들어가면 안 된다고 국민의힘을 조롱까지 하고 있는데, 뱀의 혀와 같은 독을 품고 있는 간교한 훈수이자 저렴한 거간이다, 거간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최근에 김종인이 윤석열의 국민의힘 입당 관련해서 안 갈 것이다, 저 아사리판에 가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라고 비판이 있습니다. 장제원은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들어오지 않으면 대권으로 가는 길이 보이지 않을 거다. 온갖 음의 네거티브는 누가 나서 싸우고 막대한 자금은 어떻게 조달하고 엄명 돈까지 뻗어 있는 조직은 어떻게 감당할 거냐. 대선에 필요한 기본적이고 실무적인 요소를 차치하더라도 윤이 독자 노선을 가야 한다는 말은 단언컨대 이간질이다.
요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윤의 이 야권 유력 후보라는 정체성으로 볼 때 그의 이 국민의힘 입당 불가는 유력 대권 후보와 제일 야당을 이간질하려는 유치한 말장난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국민의힘이 많은 문제가 있죠. 수구 기득권 정당이죠. 그것도 맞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윤석열의 지지가 지금 대부분 보수 진영에서 나가고 있고, 윤석열이 안정적으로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길은 입당하는 길이 맞다고 봅니다. 그게 윤석열의 입당이 옳으냐 그르냐라는 도덕적 논란을 넘어서 보자면요. 자, 그렇지 않다면 윤석열이 제삼 세력으로서 자기 주장과 가치와 방향을 명백하게 선포해야 됩니다. 윤은 지난 삼월 사일입니까? 그만뒀어요. 지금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한 달하고 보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한 달 보름이 지난 사십오 일 동안에 윤은 자기가 어떤 정치를 하겠다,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자기가 정치를 하는 기본적인 목표는 무엇이고 자기의 주요 정책은 어떤 어떤 것이다 하는 부분들을 일체 말하지 않고 시간만 죽이면서 무슨 공부하고 있다 소리, 책 읽고 있다 소리만 내보냅니다. 그간에 밖으로 놓은 중요한 이야기들을 보면 엘에이치 투기에 대해서 좀 비판한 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김형석 교수하고 뭐 만나고 아버지하고 같이 가서 그 뭐 별 의미 없는 이야기죠. 좀 의아스러운 행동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종찬, 이철우 두 부자간을 만나가지고 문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강경파에 둘러싸여서 그렇지 문이 검찰 해체를 하려고 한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한다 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비판을 받으니까 그 인터뷰 내용이 실제로 자기가 말한 내용이 좀 잘못 포장됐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곧바로 이제 조선하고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사칠 보선에 대한 말을 해라고 압박을 받으니까 성범죄에 대한 심판이다라고 사칠 보궐선거가 정권에 대한 심판인데 이 성범죄자에 대한 심판이라고 그 그레이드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러고는 보궐선거를 앞두고 사전투표를 하러 간다면서 사월 이일입니까? 그랬을 때 한마디를 하겠다고 예고를 해놓고는 정작 아버지가 몸이 불편하셔서 하고는 아버지 데리고 나왔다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밥 먹으러 간다고 갔습니다. 그 뒤에 이제 문의 측근들이라는 사람, 문의 친구라는 사람, 뭐 고등학교 친구, 대학교 친구들이 책을 두 권 냈어요.
자, 그 책 속에 어떤 말이 있었는가 하면 문이 문 정권을 끝까지 무탈하게 막고 가는 것이 자기 사명이라고 본다. 그러기 위해서 조국을 쳤다. 이렇게 지금 언급을 한 내용이 나옵니다. 검찰총장의 역할이 정권을 끝까지 무탈하게 만드는 것이다. 총장의 역할이 그러면 검찰의 밑에 있는 사람의 역할도 그럴진데 자기는 왜 박근혜 정권을 두들겨 잡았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검찰총장의 역할은 권력이든 권력이 아니든 우리 사회에 있는 모든 비리에 대해서 권력 유무를 떠나서 있는 대로 조사하고 보낸다. 그것이 검찰총장의 역할이지 검찰이 권력을 끝까지 무탈하게 만드는 거다. 자, 그랬는데 친구가 책을 내놓고는 또 마치 친구한테 책 내라고 이야기한 것도 아닌데 밥 한 끼 묵고 책 낸다. 내 뜻하고 관계없이 책 낸다. 그래서 그 책 낸 거는 내 뜻하고 관계없다고 또 합니다. 이거는 이철우 교수하고 인터뷰한 다음에 문에 대해서 감사하고 복수심이 없다. 문이 강경파에 둘러싸여 있고 문이 나쁜 건 아니다라고 말한 부분을 또 그게 그렇게 말한 게 아닌데 보도가 그래 잘못 나갔다. 그렇게 하는 행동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hit and run입니까? 이게 뭡니까? 예? 일단은 썩 흘려놓고 그 다음에는 또 아니라고 부인하고, 자, 이런 치사한 짓거리를 윤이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윤이 애초에 책 나올 거라고 예고되었으면 자기 애가 그 책의 내용을 미리 봤겠죠? 안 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책을 못 내도록 하고 출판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고 배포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고, 가처분 전문가잖아요. 왜 거기에서는 그렇게 가처분 신청을 하지 않았어요? 웃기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윤이 결국 동의했으니까 책이 나간 거고, 책 나간 뒤에 책 내용에 대해서 또 좀 우측에서 표기에 좀 애매한 부분은 아니다라고 부인하고, 그러면서 또 책은 퍼뜨리고, 그러면 결국은 윤은 문한테 고맙고 감사하고 지금 검찰하에 벌어진 트러블도 문의 역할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조국을 친 것은 문을 끝까지 데려가려고 그런 것이다. 무탈하게. 그래서 문한테 대한 충성심에서 벌어진 문제다. 마치 주군을 모시는 충신이 간신을 제거한 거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요즘 조국이 조용해지고 최강욱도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조국하고 최강욱을 담당하는 김미리 판사가 지금 병가를 내고 휴가를 내고 새로 판사가 임명이 됐지요. 지금 김미리 판사라는 자는 조국을 봐주려고 애를 쓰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윤은 보수의 표를 받아서 보수를 거의 박살을 내면서 김종인 같은 자를 통해 가지고는 한편으로 뭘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힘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말을 지속적으로 하게 하면서 한마디로 자기가 국민의힘에 안 가는 명분을 찾고 있죠. 그래서 윤은 주기적이고 짧은 사십오 일 동안에 반복적으로 문한테 대해서 자기가 배신하지 않았고 또 문 정권을 곤란하게 만드는 짓을 하지 않고 문에 대해서 충성을 바치고 있다라는 서약을 하는 모습처럼 보이는 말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가지는 이 단순한 의문을 조중동이 당연히 윤한테 물어야 되는 겁니다. 왜 당신은 보수에서 표를 받아가면서 보수 정당에 들어갈 생각도 안 하고 그리고 또 문에 대해서는 저런 우호적인 발언을 계속하냐. 그러면 보수에서 표 받고 문을 또 옹호하고 이런 모순적인 행동이 이게 앞뒤가 맞다고 생각하냐. 그러면 당신이 국민의힘에 안 들어간다면 제삼 세력 정당으로서 당신의 가치관, 문정권을 바라보는 가치관, 앞으로 대한민국이 가야 될 방향에 대한 가치관은 뭐냐? 당신은 좌파냐 우파냐? 이런 부분에 대한 검증을 시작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검증을 해야 될 조중동이 윤하고 붙어가지고 윤을 띄우고 있어요. 그런데 꼭 윤을 대통령 만들려고 그러는 것 같진 않아요. 왜? 윤을 띄우지만은 개헌을 다 그들은 바라고 있다는 건 세상이 다 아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중동뿐만 아니라 보수판에 숱한 단체들이 있고 또 그 보수판에 숱한 유튜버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이라는 당을 빼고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윤석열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 상식적이라면 윤에 대해서 지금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윤이 왜 저런 행보를 하는가에 대해서 짚고 규탄하고 그걸 갖다가 문제 삼아야 되지요. 그런데 그야말로 메이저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이 보수판의 유튜버들조차도 윤에 대해서 비판하는 부분에 입을 싹 닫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윤이 문에 대해서 하는 발언을 문제 삼지 않고 있습니다. 전부 머리가 어떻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고는 개중에 상당수는 지금 윤에게 줄서기가 바쁩니다. 황장수가 윤 비판하니까요, 저 옆에 얼렁거리던 사람들도 싹 도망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윤은 비판하면 안 되는 절대적인 대상입니까? 윤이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가장 높은데 황장수가 윤을 비판하면 뭔가가 불편합니까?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러세요. 저런 식으로 처신하고 대통령이 되는 사람이 아직도 대한민국에 있다면 이건 대한민국의 불행이고 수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정치판에 나와가지고 표를 얻고자 한다면 자기가 어떻게 뭘 지향하고 지금 전 국민의 분노를 자아내고 있는 문가리에 대한 관계는 어떠하다라는 것은 분명히 밝혀야지, 그것도 밝히지 않은 채 두루뭉실 넘어가면서 적당히 대통령 해먹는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문한테 충성을 바치는 충신을 갖다가 다음 대선 주자로 뽑아야 됩니까? 웃기고 자빠졌다.
동지여 들리는가?